넘어가시면 어때요? 멋있는 그림들 나오죠, 그쵸? 예, 평행이동한 예시들입니다.
아니요.
알겠죠?
네.
예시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지금 뭐만 보시면 되냐면요. 뭐만 보시면 되냐면 X축은 내가 만약에 도형의 평행이동을 이렇게 했어. 자, 여기서 평행이동했다? 그럼 어때? X축을 기점으로 무조건 거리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알겠지? 무조건 같은 거야. 알겠지? 무조건 같아야 되고요. 내가 만약에 이렇게 생긴 애가 있었는데 Y축으로 대칭 이동을 했어? 그럼 얘도 어때? 무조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같을 수밖에 없어. 어떤 점을 찍었을 때. 알겠지? 자, 뭐라고? 항상 X축에 대칭 이동을 하면 X축까지의 거리가 어때? 항상 같고 수직이어야 돼. Y축에 대칭을 이동했어? Y축까지 항상 거리가 같고 수직이어야 돼. 원점 대칭 이동을 했어? 원점 대칭은 원점에 어떻게 원점을 무조건 지나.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원점 지나는 거 보이시죠? 그쵸? 원점 지나는데 원점 지나는 것도 어디야? 서로 거리가 같을 수밖에 없어. 알겠니? 무조건 거리가 같은 거야. 그래서 y는 x를 볼 때도 어때? y는 x를 볼 때도 여기와 여기 원점 여기 만약에 y는 x 대칭 이동했어. 그럼 여기 거리가 어때요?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y는 x를 지난 점 무조건 같아요? 안 같아요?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알겠지? 요게 되게 중요해요. 처음 배우시는 거니까요. 그쵸? 요건 처음 배우는 거니까. 근데 106번처럼 106페이지처럼 되게 어마무시한 함수들이 사실 나오지는 않는다. 알겠지? 이렇게 나오지는 않고요. 그냥 1차 함수, 2차 함수 정도밖에 안 나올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는 사실 푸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109페이지로 바로 넘어갈게요. 점의 대칭 이동은 사실 안 볼 거야. 알겠지? 도형의 대칭 이동만 좀 볼 거고요. 우리가 중요한 거는 사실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 도형의 대칭 이동도 사실 안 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형태는 구색은 갖춰야 되니까 좀 보는 거거든요. 사실상 여기가 끝이에요. 요걸 이용한 활용 문제가 더 어려운 거야, 얘들. 알겠지? 여기서는 지금 뭐밖에 없어. 지금 빨리 좀 할게. 근데 이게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이니까 필수 5번 볼게. 필수 5번. 지금 뭐냐면 109페이지입니다. 자, 뭐라고 나왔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y 플러스 1. 자, 여기서 y는 x의 대칭 이동한 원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원이 일치할 때라고 나와 있는데, 자, 평행이동이 나오려면 y는 x도 마찬가지겠지만 y는 x는 굳이 얘의 방향을 얘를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줄 필요는 없어. 알겠지? 근데 뭐 할 때? 평행이동할 때 완전 제곱식이 무조건 필요해. 그래서 뭘로 봐야 되냐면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은 얼마야? 4라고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줘야 돼. 알겠니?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식을 해서 만들어줄 거고 얘의 원의 중심이 얼마야? 마이너스 2,1이지. 마이너스 1이지. 근데 그거 관심 없어. 뭐 해주면 돼? 첫 번째 뭐 한다고 했어? y는 x에 대칭 이동한다고 했어. 얘 순서가 말하는 거 순서 먼저 알겠지? y는 x 대칭 이동했대. 그럼 뭐 해주면 돼? x, y가 바꾸면 돼. 요런 식으로 알겠지? 그 다음 뭐 바꿔주면 돼요? 뭘로 평행 이동해준 거야 지금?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그럼 뭐야? x 플러스 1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 마이너스 b의 제곱은 4 형태가 나오겠죠. 지금 뭐 하는 거야? 여기다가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알겠지? 근데 뭐랑 똑같대 이게? 처음에 원래 원과 일치한대. 원래 원 얼마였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었어. 그치? 얘가 얼마였다는 소리야? 2였다는 소리고요. 얘가 얼마였다는 소리야? 플러스 1이었다는 소리야. 그럼 b는 얼마 나와? 1 나올 거고요. a는 마이너스 1 요렇게 나오게 되겠다. 요런 식으로 만약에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원이 일치할 때라고 봤으니까 뭐 나머지는 뭐 비슷비슷하겠죠, 그쵸? 근데 제가 이거 플러스 1이라고 했네요. 그래서 좀 다르게 나오는데 아마 여기였으면 3 나왔을 거야. 만약에 플러스 1이 아니라 마이너스 1이었으면 3 나왔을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요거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필수 6번도 보자 얘들아. 대칭이동만 알고 있으면 돼. 알겠지? 대칭이동, 평행이동. y는 3x 플러스 2. 잘 보세요. 이거 명칭 여러 개가 나올 때가 있어. 자, 뭘로 나왔어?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일 때 a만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 그 다음 뭐 해줘? 원점에 대한 대칭이동. 그 다음에 그게 뭘 지난대? 2,1을 지난대. 자, 그러면 이게 2,1을 지난다. 자, 명칭에 따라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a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거 어떻게 표현해? y는 3에 x-a 플러스 2인 거야. 알겠지? 그래서 y는 얼마 바꿔주면 돼? 3x 3a 플러스 2라고 바꿔주면 되고, 원점 대칭 이동은 뭐가 바뀌어? x와 y의 부호가 바뀌어. 그래서 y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a 플러스 2야. 상수항은 안 바뀐다. 그럼 뭐 어떻게 돼? y는으로 바꿔주려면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해줄 거니까 요렇게 나옵니다.
1, 2,2 지난다. 뭐 해주는 거야? 대입 좀 해달라는 소리지, 그치? 대입하면 성립할 거니까 1은 6 플러스 3a 마이너스 2예요. 그럼 여기 4니까요. a는 얼마 나와? 마이너스 1. 어려운 거 있나? 어려운 게 마땅히 없어, 알겠지? 평행이동하는 거 뭐 해주면 돼? 마이너스 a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고, 원점 대칭이동 뭐 하는 거야? 그제서야 y랑 x 부호 바꿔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 2,2 지난다라고 하면 뭐 해주면 대입하면 돼. 어려운 게 없어. 유진아 괜찮니? 유진아 여보세요? 저기요? 괜찮아요?
불쌍해.
불쌍해? 제가 더 불쌍해요 지금.
화이팅!
제가 엄청 불쌍해요 지금.
힘내세요.
언제 끝나요?
언제 끝나냐고요? 좀 있으면 끝나요. 자, 여기까지는 잘 봐봐. 이제 진짜 지나가는 걔도 집중할 타이밍, 진짜로. 삼식이도 집중할 타이밍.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삼식이야 간식 주면 집중하게?
네. 짜장면이요.
너넨 간식이 짜장면이니?
네.
이거 아마 아시는 분도 있는데 모르는 분이 더 많을 거야. 그래서 요걸 아마 지금 평행이동 내가 학교에서 배웠다 이러면 좀 괜찮은데 그게 아니신 분들은 좀 봐야겠죠?
안 봐.
자, 요거는 좀 쉬운데 방법만 알면 쉬워. 자, 어떻게 나왔냐? 일부러 속여. 이렇게 개 같은 거. 마이너스 0,2가 어딨어? A가 여기야. 6,3이 B예요. 임의의 점 P를 잡는데 그럼 AP 더하기 BP의 최소값이 얼마인지 구하시오. 자, 최소값 많이 나왔어. 우리 어디서 나왔어? 얘들아 좀 잠깐 칠판 좀 볼까? 얘들아 이건 보자. 이건. 얘들아 아무리 너네들이 개차반이어도 이건 보자.
저 이거 알아요.
보고 있는데 왜 개차반이라고 하신?
미안해. 자, 여기 A부터 B까지인데 어떤 점 P가 있대, 그치? 그럼 얘가 최소값이 되려면 어디 가야 돼? P가? 여기 위에 놓여있으면 최소값이 돼. 맞지?
네.
이해됐니? 근데 이건 어떤 경우야? 직선, 점과의 관계인 거고, 얘네들은 어때? 이미 점이 고정되어 있어. P는 어디 있대? P가 막 자유자재로 바뀌니? 만약 최소값 나오면 P가 여기 있으면 돼. 지나면 돼. 이게 최소야 원래. 근데 P는 X축 위를 벗어날 수 있어 없어? 안타깝게도 없어. 안타깝게도. 얘가 여기 왔다 갔다 밖에 못해. P가. 그럼 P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 최소 어떻게 구해? 직선을 구하면 돼요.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 사이를 지나게 하면 돼. 근데 이 지나게 할 수 있어 없어? 없기 때문에 뭘 바꿔준다? 대칭이동을 한다. 알겠지? 무슨 대칭이동? X축에 대한 대칭이동을 해주면 돼. B를 대칭이동 해주면 돼요. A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알겠죠? B를 대칭이동하게 되면 B가 얼마지? 6,3이야. 대칭이동하면 어떻게 돼? 무슨 값이 바뀌어 얘들아? Y 값이 바뀌어. 6, 얼마 돼요? 마이너스 3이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거리가 어떻게 돼? 이등변 돼요. 무조건. 알겠지? 왜 무조건 이등변 될까?
여기 길이 같아요. 직각이에요. 그쵸? 그럼 수직 이등분선이 나오기 때문에 각도도 같아요. 그럼 변의 길이도 같은 거야. 이등변 삼각형인 거야. 알겠지? 혹은 A, B라고 했고 거리 해보면 제곱 나올 거잖아. 똑같아요. 그러면 알겠지? 그래서 이등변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떤 점에서 P가 어딘지 모르지만 일직선으로 그려주면 어떻게 돼? 얘가 무조건 그 점 안에 있는 게 되겠지. 그치? 얘들아 이해됐니 지금? 그래서 뭐 구해주시면 되냐면 대칭 이동을 해서 0,2부터 어디까지? 6, 마이너스 3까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는 거야. 예? 마이너스 5죠? 직선의 방정식 구해준 다음에 x축이니까 y가 얼마일 때? 0일 때. X는 얼마? P는 5분의 12,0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근데 여기서 AP, BP 최소값 구하라고 했네. 개뻘짓했네. 그럼 뭐 해주면 돼? 직선과 거리 구해주면 끝나요. 알겠죠? 자, 이런 식이야. 자, 근데 조금 더 어렵게 가볼게. 점 두 개 나와. A가 여기 있고, 자, P가 Y축 위에 점이래. 그 다음에 Q가 X축 위에 점이래. 그 다음 B가 여기 있어. 그럼 AP 더하기 PQ 더하기 QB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온 거야. 뭐 해주면 돼? 얘들아? 무조건 이런 문제에서는 일직선만 만들어주면 돼. 알겠지? 어떻게 한다고? 일직선만. 그러면 여기 뭐야? 얘를 X축에 대칭 이동해서 만들어주고요. 얘를 뭐 해줘? 얘가 Y축 대칭이동, Y축 대칭이동 해서 만들어주고요. 얘를 X축 대칭이동해서 만들어준 다음에 뭐 해주면 돼? 일직선을 그냥 이어버리면 돼. 알겠지? 그럼 여기 뭐야? 최단거리 나오는 거야. 딴 걸 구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항상 어떻게 최단거리 구해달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된다. 그래서 많이 나오는 것 중에 유형이 도형 나오고 거기 최단거리 구하라고 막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근데 항상 뭐야? 임의의 점이면 어떻게 한다고? 임의의 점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 돼. 그냥 끝이야 그게. 알겠지? 근데 얘는 항상 여기 X축, Y축밖에 머무를 수가 없기 때문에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굳이 대칭 이동을 해서 바꿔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268번 있죠? 268번이 요런 내용인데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바꿔주시면 돼요. 요 정도는 할 수 있겠죠, 그쵸? 요거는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사실 크게 뭐 할 필요는 없긴 한데 여기까지가 한번 268번만 풀고 끝내도록 할게요. 알겠죠? 268번만 풀고 끝낼게요. 그래서 268번만 풀어보시고.